몇 살? 어머, 감사합니다. 에? 어리? 스리랑카. 아, 스리랑카. 이거, 몇 살? 야, 몇 살?
36살.
36. 장가 딴따단 딴따다단 갔어? 에? 장가 갔냐고. 딴따단 딴따다단. 갔어? 장가 갔어? 애들은? Baby, baby. 아, 결혼 안 했어? 결혼 안 했다고? 근데 왜 했다고 그래, 이 싸가지야. 그치. 이름이 뭐야?
이거
자모로? 자모로? My name is, 그지. 그치. 먼데서, 여기 코리아, 온 지 얼마나 됐어? 에, 코리아 온 지 얼마나 됐어?
이거 지금
7년. 7년. 아우, 그럼 7년 동안 스리랑카는 몇 번 가봤어? 여기서 얼마, 7년 동안 집에 한 번도 갔었어, 안 갔었어? 한 번 갔다 왔어. 돈 많이 벌었어? Money 많이 벌었어? 어디 갔어, 다? 다 집에?
네, 나도 이제 갔다 와야지.
집에? 집에다 다 보내지?
네, 이제 갔다 와야지.
그 집에 보내. 알지? 여기서 흥청망청 쓰지 말고 집으로 보내. 여기서 우리나라에 꽃뱀들이 많아. 그러니까 조심해. 그래서 항상 건강하고, 건강, face 조절, 잘해. 아이고, 이거 좋아? 알았어. 무슨 노래 좋아하는데?
이거 빨리빨리 이거 좋아해.
빨리빨리 하는 거 좋아해? 응, 알았어. 알겠어. 이름이 아까 뭐라 그랬지? 마무리래? 바무리? 나무드? 아몬드? 바무리?
자모로.
자모로? 자모로, 자모로. 자모로, thank you. 아유, 자모로! 자모로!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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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파, 아파, 아파. 아는 분이야, 또? 그래? <laughs> 알아? <laughs> 손.